안녕하세요. 그린홈즈 유팀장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해당 세대의 가장 큰 장점은 강남 300시간은 메인도로 바로 인접해 있어서요. 언덕 없이 세대까지 바로 진입하실 수 있겠습니다. 방 5개에 욕실 3개 구조인데요. 방들이 큼직큼직하게 되어 있어서 대가족에게도 아주 알맞는 현장이 되겠고요. 기반시설도 도시가스, 상하수도, 모패스 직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도보 1분 거리에 분당으로 가는 버스 정류장과 편의점 등 생활 인프라가 되어 있고요. 분양가도 1억 2천만 원 이하에서 10억 6천만 원입니다. 신현리는 조정 대상 지역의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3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이고요. 대지는 98평에 건평 60평입니다. 대문과 주차장으로 들어올 수 있는 자동문 설치되어 있고요. 자차 5분이면 광명초등학교나 신현중학교, 병원, 마트 등 생활 인프라 가실 수 있겠고요. 분당까지는 자차 10분이면 충분히 진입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제가 실내로 들어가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전실입니다. 신발장 5칸 되어 있고요. 중문은 미닫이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되어 있고요. 세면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이렇게 김치냉장고 자리, 싱크볼, 환기창, 세탁기 건조기 자리 이렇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거실입니다. 거실창 기준으로 동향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층고가 높게 되어 있어서 개방감 좋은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작은 마당 보실 수 있겠고, 다이닝 공간 옆쪽으로 테라스 공간 나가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 충분히 이렇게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이쪽으로 중앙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식기세척기와 광파 오븐, 인덕션 잘 되어 있고요. 대면용으로 쓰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1층 욕실입니다. 샤워부스와 변기, 세면대, 환기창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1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즈 충분히 나와서요. 어르신분들 거주하시기도 아주 좋겠고요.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2층 안방입니다. 안방 쪽에도 이렇게 테라스 잘 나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안방의 드레스룸입니다. 붙박이장이 총 12칸 시공되어 있고요. 화장대와 큰 환기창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세면대 2개 되어 있고요. 밑으로 수납장 충분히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으로 따로 변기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환기창과 욕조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반대쪽으로는 이렇게 샤워부스 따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건식으로 쓰실 수 있게끔 시공되어 있고요. 2층 테라스입니다. 이쪽에 추가로 테라스가 있는데요. 이렇게 널찍하게 테라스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에 아기들 있으면 수영장 시설이나 바베큐 시설 설치해 놓으면 아주 좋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2층까지 안내드렸습니다. 3층으로 가보겠습니다. 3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도 충분히 쓰실 수 있을 만큼 잘 나와 있습니다. 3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부스와 세면대 변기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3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3층의 세 번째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방 5개 전원주택 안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